네, 오늘 본문 우리 히브리서 칠 장 우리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을 중심으로 구원하시기에 합당하신 분, 바로 그리스도를 가리키는데요. 구원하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제목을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합당하신 분이 누굴까요? 목회자일까요? 또 이렇게 존경을 하는, 존경이 가는 사람일까요? 또 힘이 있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우리 자신일까요? 자꾸 우리 자신은 어, 내가 구원받기 합당한가 자꾸 그것을 따지거든요. 그 따지면 따질수록 결론은 뻔하죠, 그죠? 구원받기에 전혀 합당하지 않다. 근데 이외로 우리가 이제 처음 예수 믿고 구원받을 때는 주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 지심으로 그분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하지만 자꾸 그 다음부터는 자꾸 이렇게 자격 문제를 따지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은 맞는데요. 그죠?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때 처음부터 자격이 있어서 구원하신 게 아니거든요. 그냥 사랑하시니까, 그냥 좋아하시니까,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하셨는데 자꾸 우리는 언제부터인가 어, 이렇게 어, 나에게서 구원의 자격을 자꾸 따지려고 하는, 또 구원의 조건을 충족시키려고 하는 어, 그런 경향이 있으면서 어쩌면 우리가 처음 예수 믿을 때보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자칫 잘못하면 믿음이 떨어지는. 그래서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어, 목사님, 제가 예수 처음 믿을 때에 그 첫사랑을 회복하면 참 좋겠습니다. 물론 그 의미는 압니다. 그죠? 그러나 결혼 생활이 말이죠. 첫사랑만 붙들고 갈 수 있나요? 거기서 강조점은 말이죠. 그 사랑을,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거거든요. 그걸 찾으라는 것이지 첫사랑에 계속 이제 매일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결혼하면 또 다른 차원에, 또 자녀를 낳으면 또 다른 차원에, 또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면 또 다른 차원에서 우리 역할이 있는 것이죠. 어쨌든 히브리서는 철저하게 말이죠. 구원하시기에 합당하신 분은 바로 오직 예수 그분에게 있다는 겁니다. 항상 이걸 놓지 마십시오. 우리 자신에게 정말 내가 이것밖에 안 되나. 참 저도 저 자신에 대해서도 좌절하고 낙심할 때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죠? 그때마다 우리는 거기에 묶이지 말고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
날마다 구원의 은혜를 매 순간 우리 자신이 약해질 때마다 구원의 은혜를 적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우리 히브리 칠 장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우리 예수님이 제사장이 되신 것은 하나님께서 맹세하신 그 맹세를 따라 제사장이 되셨거든요. 제사장이 어떤 역할을 합니까? 인간의 죄를 말이죠, 하나님 앞에 가져가서 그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우리 스스로가 안 되니까. 어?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담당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항상 이 부분을 우리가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본문 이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계시니라. 자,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죠. 그럼 이러한 대제사장은 어떤 분이실까요? 우리 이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말이죠, 우리의 자격이나 또 우리가 이렇게 믿음이 좋아서 또 말씀 읽고 기도하고 늘 주님 앞에서 바르게 살려고 애쓰는 그것 가지고 나가는, 나가는가요? 아닙니다. 또 반대로 뭐 다투기도 하고 마음 상하기도 하고 부부싸움 하기도 하고 뭐 마음이 뒤숭숭해갖고 말이죠. 내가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면 어 이렇게 제대로 예배 드릴 수 있겠나? 그냥 오늘은 푹 쉬자. 과연 그럴까요? 우리가 주님의 은혜 보좌 앞에 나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나가는 겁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는 그분 앞에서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가는 줄 압니다. 자기 힘입고 힘입어 하나님께 나가는 자들 말이죠. 우리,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온전히 구원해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적당하게 좀 이렇게 구원해 주시는 게 아니라 온전히. 왜냐하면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다 이루셨고 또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주님은 중보하면서 기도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거 우리 놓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주님의 기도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마지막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그래서 온전한 구원을 이루시는 거죠.
자, 오늘 저는 두 가지 어, 이렇게 말씀을 어, 드리고 싶은데요. 먼저 어, 죄 문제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구약시대는 뭘 드렸다고요? 제사를 드렸죠. 그죠? 죄를 지을 때마다 이렇게 짐승이나 비둘기를 가지고 와야 됐죠. 짐승을 잡아야 됐습니다. 그죠? 그리고 신약시대는요, 예수님이 어린 양이 되셔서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죠. 그러면 제사를 드리는데 네 가지 충족 요건이 있는데요. 이 구원의 충족 요건입니다. 첫 번째는 무엇을 드리는가? 참 중요합니다. 무엇을 드리는가? 그죠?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무엇을 드리는가? 그것이 충족돼야 되거든요. 두 번째는요, 누구에게 드리는가? 네, 누구에게 드리는가? 세 번째는요, 누가 드리는가? 네 번째는요, 누구를 위해 드리는가? 이 네 가지가 충족해야 됩니다. 먼저 우리 무엇, 어, 누구에게 드리는가? 그죠? 누구를 위해 드리는가? 그죠? 우리가 누구, 누구에게 드리는가? 누구에게 드리는 걸까요? 바로 우리 죄에 대해서 우리의 심판하실 거룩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드리는 것이죠. 또한 누구를 위해서 드립니까? 죄와 허물이 많은 우리 인간을 위해서, 우리 자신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는 것이죠. 이 두 가지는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데요. 그죠? 우리가 죄로, 죄와 허물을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그래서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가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누가 드리는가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을 드리는가, 이 부분이 해결되어야 된다는 거죠. 바로 누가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고, 무엇을 드리는가가 바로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자기 생명을 희생 제물로 드리셨다는 거죠. 이 요건이 갖춰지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합당한 분이시라는 겁니다. 자, 오늘 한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첫, 첫 번째는 구원하시기에 합당하신 분. 구원하시기에 합당하신 분은 어떤 분일까요? 이것은 바로 누가 드리는가 부분을 좀 다루고 있는데요. 자, 먼저 우리 이십육 절 하반절에 보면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계시니라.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그러면 그 제사 드리는 사람이 말이죠, 어, 조건이 충족돼야 되는데 그 조건이 뭘까요? 먼저 우리 하나님께 대해서는 거룩해야 됩니다. 죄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나 레위 어떤 제사장은 본인 자신이 죄가 있거든요. 그래서 불완전합니다. 또 우리 자신도 죄가 있기 때문에 불완전하죠. 우리 예배를 드린다고 하지만, 고백한다고 하지만, 또 우리 회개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회개를 못하고 넘어갈 때가 너무 많죠. 그죠? 우리가 몇 분의 몇을 회개할까요? 말과 생각, 행동으로 지은 모든 죄들을 우리가 다 해결하고 하루를 보내는가요? 그렇지 못합니다. 넘어갈 때가, 밀려갈 때가 꽤 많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누가 제사를 드리는가 참 중요한데, 이 거룩이라는 것은 말이죠, 어, 원문에 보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거룩입니다. 말씀을 주실 때 말이죠, 그대로 반응하는 것이 거룩입니다. 주님을 닮는 것. 그죠? 자, 두 번째는 뭐가 없다고요? 악이 없고, 이 악이 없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다른 사람의 관계에서 악하지 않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악이 없고, 악이 있으면 우리의 죄를 구원해 주실 수가 없죠. 그죠? 자신 문제도 제대로 해결 못하는데 다른 사람의 죄를 어떻게 담당합니까? 불가능하죠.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뭐가 없다고요? 예, 더러움이 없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죄가 없는. 세상에 이런 분이 있을까요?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말이죠, 육신에 죄가 있는 모양으로 이 세상에 보내주셨죠. 로마서 팔 장 삼 절 말씀. 로마서 팔 장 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그죠? 예수님께서 육신의 죄 있는 모양으로 말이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렇다고 예수님이 죄가 있으신 분이 아니시고요.
또 예수님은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사람들 안 만나고, 그죠? 아주 고독한 곳에서 말이죠. 세상 벽을, 세상과 벽을 쌓고 살았나요? 아닙니다. 세리와 창기들과 같이 먹고 마시면서 말이죠. 어울리시면서 천국 복음을 증거하셨죠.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누군가 누구를 만나는 것에 따라서 죄에 오염되는데 주님은 악과 접촉하지 않으시고 어, 죄와는 멀리 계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신, 즉 죄인과는 구별된 그런 어, 존재이셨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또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하늘보다 높이 계시니라. 하늘보다 높이 계시니라는 의미는 뭘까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말이죠. 지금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셔서 지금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놓치시면 안 돼요. 사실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화이팅이 있단 말이죠. 하나님의 응원이 있습니다. 구름같이 둘러싼 커다란 믿음의 증인들도 있지만 우리에게는 우리 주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약해지면 안 돼. 포기하면 안 돼. 이 고비 잘 넘겨, 넘겨야 돼. 그죠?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잖아. 어, 중보하고 계신 그 하나님. 그리 우리 주님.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에 대해서 속죄제물과 거룩한 제사장이 되셨죠. 우리 자신을 위해서 생명을 내어주셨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를 받게 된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생명을 내어주신 합당하신 분. 자, 무엇을 드렸는가? 보통 제사장은, 대제사장은 제사를 드릴 때 어떻게 드렸, 드렸나요? 본문 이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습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장은 백성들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말이죠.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이렇게 백성들의 죄를 속죄했죠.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한 번이 아니고 말이죠. 날마다, 이십칠 절 보면요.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렇게 됐는데요. 그게 날마다 드렸다는 거죠. 그래서 부득이하게 죄를 지었을 때 이제 제사를 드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일반 그 레위 계통 대제사장은 그 제사 드리고 또 속죄하는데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죠? 좀 일시적이죠. 또 반복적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우리의 죄를 속죄해 주셨다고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즉 자신의 생명을 들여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거죠. 때로는 하나님의 사랑에 또 마음이 하나님 정말 사랑하시는가 의심이 생기고 약해질 때가 있죠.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면 어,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어, 때로는 울적할 때도 있죠. 그때마다 저는 약속의 말씀 붙들습니다. 자기 아들을 말이죠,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그분이 구하는 자에게 좋은 거 주시지 않겠냐. 아들까지 내어주신 분이라면 확실한 분 아닐까요? 자신의 생명까지 내어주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렇기 때문에 구원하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구약시대에 말이죠, 어, 죄 문제를 처리할 때에 어떤 식으로 했는지 먼저 백성을 위해서 속죄를 드리고, 그리고 자신을 위해, 어, 먼저 자신과 가족들을 위해서 속죄 제사를 드리고요. 그 다음 백성들을 위해 드렸는데, 우리 먼저 레위기 십육 장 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예. 시작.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의 집안을 위해서 속죄하고, 그죠? 먼저 자신과 자기 가족들을 위해서 먼저 속죄하는 것이 선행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백성을 위한 속죄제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그 수송아지 피로 행함같이 그 피로 행하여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뿌릴지니라. 그래서 레위기 등의 제사장들은 말이죠, 자신도 죄인이기 때문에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을 위해서 먼저 제사를 드려서 죄 문제를 처리하고요. 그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해서 제사를 드려야 됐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어? 죄 문제가 있을 때마다 그 날마다 처리해야 됐다는 거죠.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예수님의 대제사장으로서의 그 역할은 단번에, 어?
그리고 영원한 속죄입니다. 우리 이 두 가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말이죠. 우리는 계속해서 이렇게 우리 회개를 해야만 속죄함을 받는 그게 아니고요. 물론 우리 회개하고 믿으라는 말씀이 있지만 또 우리가 회개해야 되지만 회개 자체가 속죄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죠? 이미 우리를 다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고백하면서 속죄함을 받는 것이죠. 아마 이 부분은 구월 첫 주부터 일상생활에서 만난 교리에 대해서 지금 한 팔 주에, 한 칠 주에 걸쳐서 이 부분 아주 이렇게 구원의 체계를 잡는 그런 시간을, 시간대에 조금 자세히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든 예수님께서는 단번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믿고 난 이후에도 죄를 지지만 죄의 형벌은 끝났다는 겁니다. 그렇죠? 물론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징계는 하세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내가 죄를 지어서 이래, 여기에 붙잡히면 안 된다는 거예요. 속는 겁니다. 그렇죠? 세상 사람들은 내가 죄를 지어서 이래 맞습니다. 그럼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기 때문에 거기서 벗어났단 말이죠. 다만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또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말 안 들으면 야단도 치고, 그러나 주님의 은혜는 말이에요. 징계 중에도 은혜가 있습니다. 그죠? 차원이 다르다는 거죠. 그리고 단번에 드리셨고 영원한 속죄, 그것은 우리가 예수 믿고 우리가 구원받았고 또 수련회 때, 부흥회 때 말이죠. 회개하고 막 그런 때만 속죄의 은혜를 경험하는 게 아니고요. 이 속죄의 은혜는 매 순간순간마다 경험하셔야 됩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많은 분들이 처음 예수 믿고 부흥에 따라 은혜 받을 때는 속죄 은혜가 충만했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죄책감이 충만합니다. 자책감이 충만합니다. 왜? 영원한 속죄를 적용을 안 하십니까? 계속해서 구약시대처럼 계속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물론 우리가 고백하는 것이 있지만 우리 주님은 용서해 놓고 기다리고 계세요. 우리가 잘하면 용서해 주는 게 아니라니까요. 불신자들은 그것 때문에 교회에 못 나와요. 지은 죄가 많아서. 또 믿음 생활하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자신이 없어서 망설이는 겁니다. 이미 주님은 다 용서해 놓고 기다리잖아요. 탕자의 비유처럼 말이죠. 야, 그, 그 많은 돈 어디다 갖다 썼어?
그러셨나요? 죽은 아들 돌아왔다고 잔치를 벌이고 말이죠. 우리 같으면 창피해서 말이죠. 말도 못할 텐데. 어? 무슨 병 살았다고 말이죠. 잔치를 베풀고 풍악을 울립니까? 어? 그 잃어버린 아들 돌아올 때에 그 주님의 심정, 그죠? 바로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 희생양이 되셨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보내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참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렇게 십자가에 죽으셨죠. 구약시대에 말이죠. 유월절 어린 양 잡는 그날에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못 박히셨습니다. 바로 그, 그 디데이에 말입니다. 그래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셨죠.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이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자, 율법의 약점, 약점을 가진 사람들이라는 것은 레위계통 제사장을 말합니다. 그들은 불완전하고 그들 자신도 죄가 있죠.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셨습니다. 제사장으로요. 이제 우리 히브리서 저자는 히브리서 칠 장에서 말이죠. 사실은 히브리서 칠 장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사랑장은 고린도서 십삼 장이잖아요. 믿음장은요, 히브리서 십일 장이고요. 제가 볼 때는 이 히브리서 칠 장은 이 구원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보화 같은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레위계통 제사장과 그리스도의 제사장 차이점을 세 가지로 정리를 하는데요. 자, 첫 번째는 율법과 맹세의 말씀입니다. 그죠? 율법으로 제사장이 된 레위계통 제사장은 말이죠. 맹세 없이 됐지만 그리스도의 제사장은요, 하나님께서 맹세해 주신 만큼 또 그 언약의 보증을 해주신 만큼 확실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구원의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레위계통의 제사장은 말이죠. 제사장 자체가 죽으니까 죽음과 일시적인 죄를 지으면 반복적으로 계속이 되는데 예수님은요, 단번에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레위족 제사장은 말이죠. 제사 자체가 약점이 있습니다. 드리는 사람이 약점이 있고 불완전했죠. 그러나 예수님은 온전하시고 우리 칠 장 삼 절에 보면 구원의 창시자가 이렇게 삼 장에 보면 구원의 창시자가 되셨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좀 결론을 맺으면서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사장은 허물이 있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뭐 목회자는 물론 우리 목회자가 지금 제사장 그 역할은 좀 다른데요. 어쨌든 우리가 교회 와서 예배 드리면서 직분자든 목회자든 사람들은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그런 약점 때문에 신앙의 손해를 보지 마십시오. 온전케 하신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서로의 부족한 것 우리 주님께서 어, 내가 역할을 잘 감당을 붙여주셨구나 하면서 주신 은사를 가지고 서로 섬기는 도구로만 쓰기 원합니다. 절대 우리가 무시하거나 또 비난하거나 정죄하면 안 되고요. 늘 주님 앞에서 정말 주님의 은혜 없이는, 십자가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그 가운데 서로 사랑하고 아끼면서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면서 또 영원한 속죄에 감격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